안녕하십니까. 농어업토목기술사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기알기 쌤의 농토기술사 특강 자료로 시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오늘 저희가 다룰 내용은 방조제 끝막이 공법입니다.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핵심 주제 중 하나인데요. 먼저 이 끝막이 공법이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또 왜 중요한지부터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방조제 끝막이 공법은 말 그대로 방조제의 최종 연결 구간을 안정적으로 체절하기 위한 핵심적인 기술 공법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바다를 막아 육지를 만드는 간척 사업의 마지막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공법은 단순히 막는 것을 넘어 공사 구간에서 발생하는 수위차나 파도 에너지, 그리고 침식작용 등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해상 및 지반 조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적화된 방식으로 방조제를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최적화된 방식이라는 말씀이 인상적입니다. 그렇다면 이 끝막이 공사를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목적, 즉 중요성은 무엇인가요?
크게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방조제 내구의 해수를 차단하여 안정적인 담소를 조성하고 농업용수나 생활용수를 확보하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둘째, 간척지 내부의 농경지나 개발 예정지, 즉 내부 개답지를 해수의 침입으로부터 보호하여 안정적인 토지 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셋째, 끝막이 과정에서 필수적인 급격한 수위차와 유속을 제어하여 구조물 손상이나 침식 위험을 최소화하는 기술적 중요성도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공법은 방조제 건설의 최종 단계로서 전체 간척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하기 위한 필수적인 기술적 완성도를 제공합니다.
매우 중요한 공정이다 보니 공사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방조제 끝막이 공사의 최적 시기는 언제로 보아야 할까요? 수험생들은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기 결정은 성공적인 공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해상 조건과 기상 조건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데요. 핵심은 조위입니다. 연중 조위가 가장 낮은 시기인 봄, 즉 이월부터 사월 사이와 가을, 시월부터 십이월 사이가 끝막이 공사의 최적기입니다. 특히 평균 해수면이 이월에 최저이고 팔월에 최고이기 때문에 이월은 작업 능률 향상에 매우 유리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월부터 사월까지는 주간 시간도 길어져 작업 능률 향상에 유리한 측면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피해야 할 시기는 언제일까요?
기상 조건을 고려했을 때 먼저 유월부터 시월까지의 우기 및 태풍기는 강우와 높은 파랑으로 인해 작업 중단 및 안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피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서남해안의 강한 계절풍이 부는 십일월부터 다음해 일월까지도 강풍으로 인한 작업 방해와 안전 문제 때문에 역시 피해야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체절 구간의 설계 유속이 삼 점 영에서 사 점 영 미터 per sec 범위 내에서 안정적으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적 시기와 위험 시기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잡힙니다. 이제 끝막이 공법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료를 보니 점고식이라고 점축식, 그리고 점고 점축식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각각의 특징을 비교 설명해 주시죠.
네, 가장 전통적인 두 가지 방식인 점고식과 점축식이 있습니다. 먼저 점고식은 수직 성장 방식이라고도 합니다. 방조제 끝막이 구간 전체를 하부에서 상부로 동시에 쌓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넓은 체절 구간에 적용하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공사 중에 수위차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piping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직으로 동시에 쌓다 보면 수위차가 커질 수밖에 없겠군요. 그럼 점축식은 어떻습니까?
점축식은 수평 축소 방식입니다. 방조제의 양안이나 섬을 기점으로 해서 체절 구간을 중앙으로 점차 좁혀나가는 방식입니다. 이 공법은 유속이 빠른 구간에서 특히 효과적이며 사속과 돌망태를 혼합하여 사용할 경우 재료 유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시화 방조제나 새만금 방조제 건설에 적용된 사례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 두 공법 모두 장단점이 뚜렷한데 최근에는 점고 점축식이라는 병용 방식이 많이 사용된다고 들었습니다. 이 방식은 어떤 이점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점고 점축식은 점고식과 점축식의 장점을 결합한 방식입니다. 초기에는 점고식으로 단면을 형성하다가 체절 후반부에는 점축식을 적용하는 형태를 취합니다. 이 변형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위험 분산입니다. 유속과 수위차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공사 중 발생 가능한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단일 공법을 적용했을 때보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경제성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형, 현장 조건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조합하여 적용할 수 있어 대규모 체절 구간에서도 안정적인 공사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 오늘 강의하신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정리해 주세요.
네, 오늘 저희가 다룬 방조제 끝막이 공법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정의와 목적입니다. 끝막이 공법은 방조제의 최종 구간을 안정적으로 막아 담소를 확보하고 간척지의 내부 개답지를 보호하며 나아가 간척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하기 위한 필수 기술입니다. 둘째, 최적 시기 결정입니다. 조위가 낮은 봄 이월에서 사월간 그리고 가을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가 적기이며 우기 및 태풍기 유월에서 시월간 그리고 강한 계절풍이 부는 십일월에서 일월간은 피해야 합니다. 셋째, 공법의 특징입니다. 점고식은 넓은 구간에 적합하나 파이핑 위험이 있고 점축식은 유속이 빠른 구간에 효과적이며 최근에 점고 점축식 변형 공법은 위험 분산과 이십 퍼센트 이상의 경제성 향상을 가져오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농토기술사를 공부하는 수험생들은 오늘 교수님이 강의한 기 핵심 포인트를 암기하시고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수고하셨습니다.